네. 감염된 관리인이, 감염된 관리인 좋지. 나쁘지 않지. 음. 지금은 여기서는 이, 삼, 이, 삼, 사를 하게 되면은 공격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처음에 앨리스를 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앞에서 정신이 내가 데리고 놀아줄.
아닙니다. 이길 겁니다. 미션은 이기고 받으라고 있는 거야. 승리할 때까지 한다.
멋진 선물 기대할게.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거 내고 갈게요.
그 빛이 여러분을 인도하게.
아, 근데 또 저 고통받을 것 같아. 저 조이 자르기가 너무 힘들어.
물러나라 이단자여.
아홉 시간 뒤에 퇴근하게 된다. 말도 안 돼. 아이, 금방 이겨. 금방 이겨 진짜.
날 따라와. 길은 나한테 맡기라고.
팡. 오, 이거야 이거. 이 맛이야. 벌써 달아. 이 용이 생각보다 좋아요. 사람들이 군도 용덱을, 그러니까 군도 용덱을 안 쓰는 게 군도 용덱에, 아니 그러니까 테, 타곤이나 데마시아의 util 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군도 용덱 잘 안 쓰는 건데 이 카드가 되게 좋은 카드는 맞아. 군도에는 용덱 쓸 일이 없어가지고 요거 쓸, 쓰는 걸 볼 일이 별로 없는데, 죽일 때마다 넥서스 피 까잖아요. 얼마나 맛있어. 어우 달아. 너무 달잖아 이거. 달죠 그냥. 달아요 달아. 그리고 지배 개꿀 카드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당황스러워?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어, 능력치도 키워놨네.
어우, 맛있어. 어우, 어우, 맛있어. 어우, 달아. 미친. 너무 달아. 어? 아, 이렇게 달면은 진짜 어떡하냐. 이 썩는다, 썩어. 이가 썩는다고요.
인식의 전환은 그런 식이라고.
아, 조이 업은 못 맞겠는데. 여기서 이제 극악무도만 뽑으면은 거의 킬각인데. 일단은 공포 유닛 막는 거는 삼십 이상이어야 되니까 아마 여기서 조이 렙업을 치고서 조이를 줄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안녕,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참, 다 막아야 되죠. 한번 썼구나.
위기가 닥치면 성의가 내려와서
조이 레벨업은 좀 그렇긴 한데 아직 지배도 한 장 남았고 나쁘지 않아. 지배랑 분개 하나씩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엄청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오케이, 일결까지. 매우 좋소. 잠깐만, 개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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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리고 와! 맛있어 보이냐, 왜 이렇게? 일로 가져와! 어우, 달아! 어우, 달아! 어우, 맛있어! 어우, 너무 달다, 진짜. 아, 내 일결, 씨. 아, 몰라. 이 판 저도 이긴 거야. 저도 이긴 거야, 이 정도면. 근데 이길 것 같다.
일단은 붕괴로 먹고. 아, 근데 극악무도 안 나오는 게 좀 걸리는데. 잘못하면 질 수도 있긴 해요. 여기서 잘못하면 질 수도 있어. 거의 이긴 것 같긴 한데 질 수도 있어요. 가끔 잘못하면. 이제 안 질 것 같다. 근데 이제 안 질 것 같지 왜?
제 온기로 길을 밝히리라.
음, 아, 조졌다. 이러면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싱싱한 생선? 그럴 때가 있었지. 영광을 목도하라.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명의 성이에요. 혹시 둘은 아직도 싸우니?
아,
제가 먼저 시작했어. 제 영혼이 빛나고 있습니다. 물러나라 이단자여.
작아져라.
여기까지다.
될라나? 힐 있으면 못 이기는데. 아씨, 딜 부족한가? 빼냈네. 오케이, 지지. 아, 이가 썩는다! 이가 썩어! 아, 이게 진짜 달달한 거지. 이게 지배지. 지배에다가 여정 써도 되고, 지배에다가 거래인 써도 되고, 지배에다가 도살자 써도 되고, 지배에다가 가면의 어머니 써도 되고, 지배에다가 바이아거 써도 되고. 지금 지배에 쓸 거 너무 많잖아. 지배 두 장 너무 개꿀 카드야, 여기서. 지배 해가지고 용으로 먹여도 되고. 뭐 할 거 많죠. 음, 용도 나쁘지 않았고. 근데 여기서 좀 더 좋아지려면 앨리스 빼고서 자르반 넣는 거 정도도 해볼만, 생각, 생각해볼만 해요. 왜냐면 죽지 않는 자 같은 경우는 필드 내고 가기 좀 그렇잖아. 내고 갈 때는, 내고 갈 때 내고 갈 것도 별로 없고, 바이아거 같은 것도 내고 갈 수가 없고, 공격 치고 나가고 내야 되는 건데 방어턴에 내거나 그러면은 자르반이 뭐 하나 걷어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 아마. 그런 것도 생각해볼 법해요. 앨리스 빼고 자르반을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개수 뭐 요런 거를 좀 조정해가지고 자르반 자리를 만든다든지. 자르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앨리스를 뺄지 다른 거를 뺄지 좀 고민.
자르반. 요렇게 한번 가볼까? 부화시킬 거에 뭐 그 문어랑 상대도 죽지않는자 덱인가? 문어나 아니면은 악어를 부활시켰을 건데.
손님들이 오셨군. 그분께서 곧 나오실 거야.
음... 음... 사실 상대 저격러가 아닐까? 내가 더 죽지 않는 자를 잘 써. 이런, 이런 거 보여주려고 저격한 거 아닐까요? 내 죽지 않는 자 덱이 더 좋아. 근데 원래 옛날부터 죽지 않는 자 덱은 노챔으로 많이 썼어요. 챔프 없이 이렇게 많이 썼는데 지금은 또 시대가 바뀌었고 죽지 않는 자 복사하죠. 이러면 상대 공격 못하고. 공격해? 근데 이건 먹을만한 것 같긴 한데. 먹을만한 것 같아요. 못 먹어도 고. 삼, 삼.
그분께서는 손님을 좋아하시지.
이렇게 가면 거의 킬각인데? 팔. 방어할 때 얘로 하면 또 일 딜 들어가고. 음... 광경 굳이 막진 않겠습니다. 광경 굳이 막진 않을게요. 이렇게 됐으면은 요거 한번 써볼게요. 방어할 때 오짜리 두 개 해가지고.
그게 오늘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오래 방송하게 되네요.
아주 기뻐하시겠어.
요거 들어오는 거 개 thank you예요. 먹어주면은 일 딜짜리라서. 음... 들었어?
에이, 이게 뭐야?
딜루적 좀 당하는 거 싫긴 하니까 하나만 막아주고.
놈인 것 같은데. 사람이 빠져.
바이아건 내려면은 요렇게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 아야 진짜 저격, 근데 저격큐 하신 분일 수도 있, 있는데 방송을 보면서 하고 계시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자르반, 자르반이 원래는 활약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대가 죽지않는자 덱이어가지고 자르반이 활약을 못하죠. 이건 좀 아쉽다. 잉! 우연히 저 덱을 했던 거지. 가면 맞고 맞고.
멈춰라. 부탁할 것까지야.
아 근데 여기서 뭐 나올지 모르겠네. 마력척결단 관리원에서 주지 않을게요. 그냥 안 주면 돼. 뭐 나올지 모르겠으면. 소환시 최악인 적에게 공격 전용 상태를 부여합니다. 홀리 쉣. 먹으면 되지. 냠냠. 방어할 수 있지롱. 여러분 방어 쌉 가능. 상대가 힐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길을 잘못 드셨나?
팔, 팔 정도는 뭐 아마 제 생각에는 이러고서 결집을 할 것 같긴 해요. 여기서 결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집이 아니면 상대는 답이 없어서 결집을 할 것 같고, 결집 없나 보네. 일단 상대 이 필드로 방어 못하죠. 일단 패스. 이 필드로 방어가 안 되니까 패스하는 거예요.
일결. 오만 하면은 이제 그 강우도 칠만 하거든요. 오만 와가지고 얘를 죽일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일타 하나 있는데 일타 가지고 지금 딜이 안 되죠. 오면은 킬, 힐을 해도 삼백 개 힐을 못하고 막을 수 있는 카드 하나 있어. 영혼의 그거 킨드레드 주문 그거 쓰면은 막을 수 있어요. 일결 치료의 창 이러면 막았죠. 지지. 웬만하면 어떤 수가 나오든지 간에 그거 그 영혼 그것만 아니면은 무조건 이기는 각이었어 방금은. 에이, 만원 감사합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로맨티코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야, 몇 얼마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기근에 허덕이고 있는데 한 줄기 비친 것 같네요. 바이아거를 가져갈까? 이거는 가져갈 만한 것 같아. 이렇게 가져가면은 얘를 만들 수 있을까? 바이아거를? 이거 안 될 것 같죠? 이렇게만 가져갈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많은 걸 주셔서 어떻게 몸둘 바를. 앨리스.
무서워할 거 없어.
자, 상대가 그 뭐야 그거 그거 낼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공격력 이짜리 낸 거예요. 그 촉매제 촉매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공격력 이짜리 낸 거예요. 요거 내고 싶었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최근에는 그런 걸 많이 올렸지.
네가 감히.
그 그런 걸 해야 되나 진짜? deck 같은 거 받아서 하는 커스텀 해주고 하는, 왜냐면 뉴비분들은 deck을 만들고 싶은데 만들기가 어려워가지고 맨날 고민 고민만 하다가 결국은 deck을 놔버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분들을 어 근데 아까 너무 달게 이긴 한 판은 유튜브에 올릴만 한 것 같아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그림도 이뻐가지고 좀 재밌게 이겼잖아요. 게다가 제가 지금 녹화하면서 방송하고 있는 거라 화질도 이쁘게 깔끔하게 나왔을 거예요. 어, 쉣. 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되게 깔끔하겠네.
요 정도까지 정리될 줄은 몰랐는데 이제 세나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죠.
어둠이 지천에 깔려 빛을 밝혀보실까?
어, 손님들이 오셨군.
겁난.
영원한 전설의 시작이지.
이러면 딱댐이긴 하거든? 제가 자르반을 쓰려고 한 이유가 이런 느낌이긴 한데 이러면 딱댐이에요. 홀리 쉣. 나쁘지 않아. 그래도 마나 쓰게 만들었고, 여기서 베이가 나오면은 조금 조금 짜증날 것 같은데 베이가는 없는 것 같아요. 미리 이뎀을 까놓는 걸 봐서는 아마도 세나가 한 장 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필드 낼 게 없는데 쇠약의 안개를 쓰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상대가 여기 여기 쓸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필드 전개를 하겠지, 내가 나머지를. 그러면은 야, 그 뒤에는 막을 수가 없으니까 다음 라운드 생각해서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느낌일 수 있어요.
무엇으로 산자와 죽은 자를 이어주지?
음.
크리스마스.
아니, 순정으로 나온다고? 비늘거북용이? 약간 좀 그래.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버리면 연애 발동 안 하죠.
원하는
일 딜이라도 더 넣자. 지지. 세나베이가 컷. 음. 어? 잠깐. 이 매치업? 지배가 너무 달 것 같은데? 이 매치업 지배가 너무 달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초반 손패가 좀 구리긴 하다.
어, 나쁘지 않아. 아, 뭘 또 변태 deck이래. 어? 평범한 deck이에요, 평범한 deck.
가문의 명예를 위해.
오우, 쉣. 좀 빡세네. 야, 줘! 줘! 나 줘! 맛있어! 어떤 고기를 줄까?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아, 개맛있다. 너무 달다.
보내버려라.
<laughs> 아니, 이걸 왜 생각할 수가 있냐면, 제가 좀, 제가 좀, 지배를 개 좋아해가지고, 지배로 deck을 진짜 많이 짰었어요, 예전에. 지배 이거 너무 재밌어, 진짜로. 아니, 승패를 떠나가지고 지배 가지고 상대 거 뺏으면 그냥 그걸로 이미 재밌어. 게임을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너무 좋아. 게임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지.
우리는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
아, 근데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좀 높은데? 아직은, 아직은 먹을 필요 없긴 하거든, 판테온.
어둠을 밝히는 별처럼 길. 저들도 깨달으리.
아, 붕괴를 어떻게 쓸까가 고민인데. 이걸 공격을 하네. 아니, 죽지 않는 자에 쓰는 건 쓰는 건데,
신선한 고기군.
어림없다.
어떻게 쓸지, 언제 어느 타이밍에 쓸지가 고민이야. 그거랑 빵태 붕괴? 내가 약간 그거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근데 다쳤어용이 안 나와가지고, 다쳤어용 나왔으면 내가 그렇게 먹었어. 상대 거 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 내 재화 안 쓰니까.
고된 여정이지만 이 보석이 지켜줄 거예요.
오, 케이토? 제 생각엔 지금 써야 돼요. 다르긴 달라. 은빛가오 결투는 여기가 안 되지만 여기는, 여기는 은빛가오 결투 되니까 상대 입장에서도 기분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죽이면은. 악어 하나 더. 어? 악어? 아, 만화가 안 되네. 만화가 안 돼. 너무 아쉽다.
제 말을 명심하세요.
야무지게 먹을 수 있었는데 진짜. 어우, 자르반. 아, 여기서는 관리인을 낼게요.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필드를 최대한 많이 까는 게 여기선 좋은 것 같아. 문제는 이제 여기서 상대가 만약에 심판을 썼을 때가 문제인데, 판테온 덱에 심판 잘 안 쓰긴 하거든? 쉿! 쉿을 썼는데 칠칠이야. 자, 일단 치고 드로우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서 극악무독 뽑으면은 이겨. 오잉? 오니? 하지만 극악무독 뽑으면 이겨요. 까비. 결국에는 상대는 포착불가로 날 이기려고 하는 건데.
은빛 날개
헐, 미쳤다. 야, 씨, 빡센데. 맛있어. 감사합니다. 예! 너거 맛있어. 너무 달아. 저, 나 줘. 무슨 시트리아를 쓰냐, 근데? 구름 시트리아를 쓰네.
응? 냠냠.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아니, 심판 쓸까봐 너무 불안해요. 진짜. 제발 나 극악무도 하나만. 아, 극악무도가 안 뜨네. 우리의 싸움은 계속된다.
깃발을 향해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안 나가는데? 심판 있네. 엄청난데. 어예! 지지.
깃발을 높이 들어라. 데마시아의 승리다.
<laughs> 제 대응책이 다 있어. 아우, 좋습니다. 아이, 좋네.